네, 안녕하십니까. 동탄포레 힐스테이트 이제 청약을 시작합니다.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의 첫 번째 노선이 될 지티엑스-A 수서 동탄 구간이 내년 초에 조기 개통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동탄 신도시의 신규 공급단지의 수요자가 몰리고 있죠. 동탄은 아무래도 모든 전문가들이 말씀하는 게 뭐죠? 동탄이 가장 좋아질 거다. 모든 분들이 한 목소리로 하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동탄에는 인프라가 그리고 지하철역이 계속 들어옵니다. 지티엑스-A까지도 또 동탄이에요. 동탄이 안 좋을 수가 있나요? 당연히 좋죠. 본 프로젝트의 인기를 끄는 이유 중에 하나가 주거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초반에는 임대로 들어갔다 나중에 내가 먼저 분양을 받을 수 있는 분양 권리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 같을 때 이렇게 약간 불안한 시기에 더 좋죠. 중산층의 주거 안정의 목적을 두고 시행됐으며 시세 대비 구십오 퍼센트 이하의 부담 없는 초기 임대료만으로 브랜드 단지, 단지 입주가 가능합니다. 힐스테이트 동탄포레는요, 신주거 문화타운으로 경기도 화성시 소재의 신동 오백육십일 다시 일 번지 일 원입니다. 그리고 용적률 백삼십구 퍼센트로 굉장히 쾌적한 아파트다. 건폐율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거는 동탄에서도 최고의 아파트가 될 겁니다. 남동향 사십육 퍼센트, 남서향 오십사 퍼센트, 전세대 판상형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고요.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고등학교는 바로 그냥 십 초 거리, 그냥 붙어 있어요. 그래서 초품아, 초등학생을 키우는 부모님이라면 안전하게 맞벌이 부부로서 할 수 있는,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곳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단지를 갖고 있고요. 또 장점이 뭐냐면 팔십사, 백일 타입 중대형 아파트로 모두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크기가 엄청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파트 단지에 짜임새가 있고요. 그리고 내년 오월에 입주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다 지었어요. 거의 다 현장에 지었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내년 오월에 입주를 하는, 시작하는 아파트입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 여덟 개 주동 오백팔십오 세대. 오백팔십오 세대면 그렇게 작지도 않고 그렇게 대단지, 큰, 큰 대단지도 사실 아닙니다만 중대형으로 오백팔십오 세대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주차 대수가요 일 점 오구 대예요. 상당히 넓죠. 구백삼십삼 대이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다. 그리고 모든 단지가 판상형으로 만들었다. 뭐 하나 빠진 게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팔사, 백일 각각 A B 타입 이렇게 두 타입이 있고요. 총 네 타입이 있는 거죠. 그리고 팔사가 삼십삼 점 팔오, 백일이 육십육 점 일육으로 거의 백일 제곱미터 위주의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세대가 남향 위주이고 채광률이 뛰어난 판상형 구조라는 점도 매우 좋습니다. 남동향이 사십육 퍼센트고 나머지는 오십사 퍼센트가 남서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두 남향을 끼고 있다. 그러니 당연히 좋죠. 중대형 아파트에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바로 붙어있는 그런 아파트.
어떠신가요? 당연히 프리미엄이 붙겠죠. 이런 아파트를 민간 임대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전 타입의 삼면 발코니가 적용된 혁신 설계, 이 같은 힐스테이트의 동탄포레의 구조는 일반 아파트에서 보기 드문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다 구체적인 내부 평면들을 들여다보면 탑, 탑상형이 혼재된 기분양단지와 달리 백 퍼센트 판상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습니다. 포베이 맞통풍 설계로 일조량과 환기성이 좋으며 고효율 수납 공간이 대형 드레스룸까지 되어 있는 이 구조도 좋고요. 그리고 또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북카페, 스터디룸, 독서실, 힐스 라운지까지 모든 커뮤니티 시설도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저희가 자랑할 만합니다. 주방은 두 가지 형태의 레이아웃이 적용되는데요. 팔십사 에이형은 개방감이 우수한 일자형 형태고 나머지 세 타입은 디귿자형 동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모델하우스 오셔가지고 한번 보십시오. 보시고 내가 맞는 집이 어떤지에 한번 판단해 보시는 건 어떤지요. 높은 현관 창고와 팬트리까지 갖춰질 예정이라 수납성 또한 매우 좋습니다. 기본 단지보다 훨씬 좋은 판상형으로 모두 되어 있다는 점. 그러니까 이 아파트는요, 힐스테이트가 지었잖아요. 현대건설이 지었는데 동탄에서 최고의 아파트가 되겠다고 아예 마음먹고 지었어요. 그래서 중대형으로 지었고, 그리고 모든 평형이 판상형이다. 판상형이 타워형보다 조금 돈이 많이 들어가요, 사실. 그래서 판상형을 더 많이 짓기가 어려운데 여기는 모든 평형을 판상형으로 지었다. 이 부분도 다시 한번 이 아파트가 왜 좋은지, 이 아파트가 앞으로 얼마나 크게 성장할지는 보시면 아십니다. 그 다음에 초등학교, 고등학교 바로 붙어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부분이죠. 동탄 정말 뭐 청약 경쟁률, 이 어려운 시기에도 청약 경쟁률이 백 대 일이 넘는 아파트가, 수두룩한 아파트가 바로 동탄입니다. 동탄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인데요. 그만큼 동탄에 한번 들어오시면 살기가 너무 좋고, 유치원 일곱 개소, 그 다음에 스물세 개 초등학교, 여덟 개 고등학교가 위치해서 목동 학원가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인접한 거리에 있다. 그만큼 여기는요, 굉장히 학원가로 학세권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롯데백화점 동탄점과 이마트 트랜스가 이동하기 편리하고 현장 앞에 근린생활시설 주상복합 개발 계획이 돼 있어서 생활 편의성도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자, 모든 시설 다 좋고요. 저 직접 방문해서 이런 아파트, 동탄에서 최고의 아파트와 함께 하십시오. 바로 힐스테이트입니다. 자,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정말 강추드립니다. 감사합니다.